<laughs> 그리고 지대론. 이제 시장론으로 넘어오면은 방금 전에 푸셨던 그 시장의 특성과 효율적 시장 세트로 나오는 거하고 유명한 이제 지대론이 있죠. 지대론은 정리가 되신 것 같아. 이게 10번이죠. 10번은 이제 69%. 이거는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표현인데, 뭐 이제 다 맞으셨으니까 한번 볼게요. 지대론 하면은 순서대로 누구? 리카도, 그리고 튜넨, 마르크스. 여기까지가 농경제 지대설이야. 그럼 도시로 넘어와서 알론조, 입찰지대. 그리고 이제 뭐 특별한 사람이 나왔죠. 갑자기 토지가 아니라 이제 뜬금없는 마샬, 준지대. 그 지금 나올까 말까 꿈틀꿈틀꿈틀 되는 거 있죠. 뭐 파레토의 경제지대. 근데 1번이 틀렸지. 뭐가 틀렸어요? 잘 모르겠는데 틀린 느낌이 들어서 찍었죠. <laughs> 수혜생 하시면 돼요. 어떤 생산 요소가 다른 용도로 전환되지 않고 현재 용도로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 지급해야 될 최소한의 지급액 있죠. 이게 경제지대예요? 이거 뭐라 그래, 그래? 전용수입이라 그러지. 그럼 전용수입보다 경제적 지대가 지문이 더 길죠. 경제적 지대가 어떻게 돼요? 지급액을 초과하여 지급한 소득, 이렇게 해야 되죠. 경제지대는 전용수입을 능가한 이제 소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딱 아직은 경제지대하고 전용수입에 대한 직접적인 문제는 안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어쨌든 뭐 잠시나마 이제 꿈틀 냈으니까 자, 여기까지 확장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마르크스 절대 초유 자체죠. 절대지대는. 마샬의 준지대는 계속하면은 지금 이제 1, 2, 3회차 보면서 마샬의 준지대는 딱 세 가지만 뭐 보시고 가시라 그랬어요. 먼저 마샬의 준지대, 기계기구 같은 어떤 생산품 만들기 위한 생산 요소죠. 기계기구가. 그러면 기계기구 같은 생산 요소에 귀속되는 소득, 이거 하나 알아두시고, 두 번째는 이 준지대 크기는 그러한 생산 요소에 대한 수요에서 결정돼, 공급에서 결정돼. 수요에서 결정된다는 거예요. 두 번째. 그리고 준지대는 토지와 다르게 준지대는 뭐죠? 영구적이야, 일시적이야? 일시적이죠. 근데 우리 두 번이나 마샬의 준지대는 영구적인 성격을 갖는다라고 표현해서 오답 나온 사례가 있었어요. 여기까지 그동안 1, 2, 3회차 보면서 나왔던 마샬의 준지대 그 지문만 보시면 돼. 장기는 소멸되죠. 왜 소멸된다 그랬죠?
그렇죠. 더 좋은 질적 성능 우수한 기기가 시장에 다시 공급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입찰지대 곡선. 이거 작년에도 나온 지문이지. 여기서 포인트는 입찰지대 곡선은 외곽으로 나가면서 각 산업별로 가장 지대가 높은 부분을 연결한 곡선이죠. 여기서 포인트 어느 걸 장난칠까? 아직은 틀리게 나온 사람인데 높은을 낮은으로 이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 이제 또 그리지 않고. 리카도의 차액지대설. 리카도에 의하면 가격의 지대 결정에 지대가 가격 결정해. 가격이 지대 결정하죠. 그 곡물 가격이 이 지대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지대는 가격에서 결정된 결과이지 그 가격 결정 원인이 아니라는 거지. 가격이 지대 결정한다는 표현입니다. 그런 건 이제는 익숙하시죠? 지겹지 않아요? 이제 리카도. 정답률 보면 지겨워하시는 것 같아. 죄송해요. 지금 몇 번이지 이게? 10번. 아, 왜 이렇게 이제 롤러코스터야? 아, 11번 문제도 넘기기가. <laughs> 11번 또 10% 나왔네. 이게 이제 잠깐 불안하다, 불안하다. 뭐지? 아, 씨, 참 뭐지? 아,